안녕하세요, 모다튜브입니다. 오늘 저희가 만나볼 차량은 기아에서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컴팩트 에스유브이 셀토스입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의 셀토스 신형 나온 건데,
음, 음. 인기가 많죠, 이 차가.
저는 이거 그때 한번 보고서는 사람들이 엄청 반응이 뜨겁기는 하더라고요.
음. 네, 어, 차, 차도 뜨겁네요. 지금 우리 방금 시동 꺼가지고. <laughs> 어휴. 이 차가 그 하이클래스 에스유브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게 뭐 정말 클래스가 하이하다라는 것보다는 원래는 이제, 어, 세그먼트가 낮거나 차가 좀 저렴하면 옵션도 좀 많이 안 들어가고, 좀 뭐랄까, 그 우리가 급이라 그러잖아요. 그 급에 맞는 사양을 그 탑재하기 마련인데, 셀토스 같은 경우는 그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사양, 뭐 중형이나 준대형 차량에 들어가는 그런 사양을 대거 탑재해서 뭐 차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되게 내실을 잘 다진 차량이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라이트를 켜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 데일라이트는 여기 제일 양 그 사이드 부분에 점등이 되고요. 어, 데일라이트 지금은 저희가 미등이 점등된 상태라서 여기 상단에 또 포지셔닝 램프라고 하죠. 요게 또 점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개등은 그 범퍼 양 끝에 세로로 엘이디 세 발짜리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좀 차체가 크지 않은 차량들은 시각적으로 좀 더 차를 넓어 보이게 하고 커 보이게 하고 그런 요소들을 많이 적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셀토스도 그 램프를 가로로 길게 차체를 이렇게 감싸는 듯이 헤드램프랑 라디에이터 고리를 연결되어 있고, 이러한 수평형의 디자인을 채택하면서 차를 좀 더 넓어 보이게 하는데, 단순히 여기에 그치지 않고 그 수직형의 그 엘이디 안개등을 차체 양 끝에 세로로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상단에서는 헤드램프가 시각적인 안정감을 주면, 하단에서는 엘이디 안개등이 그 차폭을 좀 더 넓어 보이게 하는 그런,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에서는 되게 뭔가 차가 넓어 보이고 커 보이고 화려해 보이는 느낌을 주는데, 측면으로 돌아오면은 그냥 우리가 익숙한 그 B segment라 그러죠. 그 아니다, B segment가 좀 커요. 그냥 B segment 위에 C segment 컴팩트 에스유브이의 모습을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차들은 실내 공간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 여기 범퍼 끝에서 A 필러까지의 거리를 좀 짧게 가져가는 경향이 있는데, 셀토스는 그렇게 하지 않고 전통적인 그 에스유브이에 비례 여기 후드를 어, 길게 가져가고 실내 공간도 적당한 수준으로 가져가는 걸 취함으로써 뭔가 이 차가 뭐 공간이나 이런 데 희생해서 디자인을 좀 어, 안 이쁘게 한 게 아니라 그냥 정말로 봤을 때 에스유브이 느낌이 나는, 보통 우리가 익숙한 D 세그먼트의 에스유브이 느낌이 나는.
마찬가지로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보통 자동차들이 우리가 그 디자인이 뭐 이렇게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다라고 한 디자인을 보면은 전면과 후면이 통일성을 갖추고 있거든요. 그 램프를. 그래서 이 차도 보면은 전면에서 그 수평형으로 얇게 차체를 이렇게 쭉 두른다고 해야 되나? 연결하는 느낌 헤드램프 디자인이 있었는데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로 얇게 가져갔죠. 그 다음에 수평형이고 중간에 여기 가니쉬를 넣었어요. 그 마치 라디에이터 그릴처럼 가니쉬를 넣어가지고 분리형 헤드램프지만 좌우가 연결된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시각적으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차가 더 넓어 보이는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어, 브레이크 등은 엘이디고요. 어, 브레이크 등을 제외한 뭐 방향 지시등이나 후진 등은 네, 전구 타입입니다. 기아차에서는 그 데코 머플러 팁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디자인을 위한 디자인인 거죠. 그래서 머플러는 이제 아래를 범퍼 아래쪽으로 향하게 디자인, 그 여기 있나? 저기 있나? 어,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굳이 머플러를 연결하지 않고도 듀얼 머플러의 느낌을 줄 수가 있어서 요즘에 이런 디자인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뭐 다른 뭐 해외 매체들을 보면은 요즘 트렌드 중에 제일 최악이다. 하이 클래스 에스유브이라는 그 셀토스의 그 슬로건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하이 클래스의 느낌은 사실 실내에서 많이 느낄 수가 있어요.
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수평형으로 되게 넓어 보이는 디자인을 지금 채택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도 뭐 이 송풍구도 수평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십 점 이오 인치 와이드 타입 디스플레이, 그리고 여기 그 가죽을 흉내낸 재질의 어, 크래쉬 패드까지 되게 수평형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가지고 이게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좀 더 실내를 넓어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지금 시승차는 컬러가 블랙이지만 어, 두 가지, 제가 알기로는 뭐 브라운이랑 하나 더, 네, 두 가지 컬러를 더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실내는 좀 더 고급스러움에 초점을 맞춘 디자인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사양이 정말 좋구나라고 느끼는 게 여기 보시면 제가 잠깐 꺼볼게요. 일단 실내등 자체가 엘이디로 돼 있는데 이렇게 터치를 하면 켜져요. 그러니까 뭐 예전에는 우리가 딸깍딸깍 막 그런 걸 했어야 됐는데 그게 아니라 예, 터치로 켜지는 것도 있고, 여기 또 어, 스팟 램프 들어가 있고요.
음. 그쵸. 음. 음.
뭐 하이패스는 여기 있어요. 예, 하이패스는 카드를 여기 넣을 수 있는데, 그래서 어, rear view mirror가 아주 얇아졌어요.
어. 음, 아, 예, 얇아졌네요.
그 frameless 타입이 들어갔고, 사실 이러한 요소들도 참 뭐랄까 이 정도 세그먼트에 쉽게 들어가지 않는 것들인데 요게 들어갔고, 요즘에 현대 기아차, 특히 기아차를 타면 많이 볼 수 있는 게 바로 여기 십 점 이오 인치 그 와이드 타입 디스플레이입니다.
어.
이 와이드 타입 디스플레이는 어, 앞으로 나오는 아마 정말 엔트리, 모닝 이런 거 빼면은 다 음, 채택을 하지 싶은데, 기존의 팔 인치보다 요만큼 그 한 칸이 더 늘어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의 팔 인치 액정이 이만큼이었다 그러면 한 칸 더, 좀 더 많은 정보를 담고 있고, 많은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삼 분할로 화면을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행 안전장비, 그다음에 이 차가 사륜구동이니까 구동륜 전달 상태, 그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이 있어가지고 예, 돌릴 때마다 좀 따-, 다른 테마로 보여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다이얼은 여기서 이렇게 보-, 보이시죠?
음,
요거를 이렇게 돌리는 타입이고요.
음,
예. 그 다음에 좀 제가 아까 전에 최기현에게, 어, 이 차를 타자마자 얘기했던 그 쿵짝쿵짝 기능이 있는데, 예, 불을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어, 여기 이 차는 여기 보시면 ambient light가 여기 그 대시보드 하단에 하나 들어오고, 그다음에 양쪽 스피커 쪽에 들어와요. 그래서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데 이게 단순히 불이 켜지는데 그치지 않고 음악이랑 연동을 해서, 예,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번쩍번쩍 번쩍 하는, 예, 요런 기능도 들어 있어 가지고, 이런 게 사실은, 어, 원래는 소울에만 들어있던 기능이거든요.
음,
근데 막 진짜 정말 이 차에 넣을 수 있는 기능은 다 넣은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 예, 뭐 안전장비 다 들어가 있고, 예, 그 다음에 뭐 사실 이 정도 세그먼트 잘 안 넣어주는 것 중 하나가 오토 홀드예요.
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인데 요것도 들어가 있고, 여기 스마트폰 무선 충전 트레이도 여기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어, 되게 얘기할 게 많네. 홈쇼핑 같은데, 자 보시면 여기 홀드 버튼이 있잖아요. 키 리모컨에.
오,
요거는 그 키로 무선 시동 걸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이천십구 년에 판매되는 뭐 현대기아 차에 탑재되는 거의 모든 기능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차다라고 보시면 트렁크를 말씀드릴 텐데, 제가 이 차를 타보고 처음에 좀 약간 실수 아닌 실수를 했던 게, 헤드램프도 되게 있어 보이고, 그 다음에 실내 탔을 때도 뭐 사양이 엄청 화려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인 줄 알고 여기를 딸깍 눌렀더니, 잠시만요, 이렇게 닫혀 있는 상태에서 딸깍 눌렀더니 이러고 말더라고요.
어,
나는 아, 천천히 열리는구나 했는데, 예, 이렇게 휴먼 파워로, 예, 일렉트릭 파워가 아닌 휴먼 파워로. 예. 그래서 그거 빼고 거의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비들이. 그래서 일단 어, 트렁크는 이렇게 수동으로 열리는 거고요. 예, 여기 보시면 적재 공간은 사실은 저는 이게 막 제가 스포티지 같은 차를 보유를 하고 있지 않아서 이 트렁크가 얼마다라고 얘기하기 힘들지만 코나라든지 티볼리보단 넓은 것 같아요, 확실히.
음, 음, 음.
스포티지보다는 어떤 것 같아요?
스포티지보다는 조금 좁은데 그 차이가, 아니, 길이가 좀, 좀 더 이게, 왜냐면 제가 보통 가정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모차가 이따만 하거든요.
길이? 음, <laughs> 음.
아마 얘는 하면은 걸릴 것 같아요. 이제 시승을 시작했는데요.
시승.
여기는 이제 뺑겨고요.
예.
도로가 신도시답게 웬만하면 이제 방지턱들이 좀 어마어마한 게 있긴 한데 그래도 거의 노면이 좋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이 차를 처음 타고 제가 느꼈던 것 중 하나가 승차감이 되게 좋았다는 게 있어요.
네.
예.
음,
승차감이 정말 좋아서, 네.
음, 맞아요. 딱 봐도.
보통 이렇게 에스유브이 타입의 휠도 이 차가 십팔 인치거든요.
음, 음,
십팔 인치에서 되게 휠이 큰데 그러면 승차감이 안 좋은데 좀 퉁퉁 튈 때가 많은데 이 차는 승차감이 되게 좋아서 방지턱 넘는 게 이제 물론 그런 건 있어요.
맞아요. 음, 음,
저기 되게 노면에 자잘한 충격 같은 것들은 휠이 원체 커버리면 이 충격은 다 흡수가 안 되긴 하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 거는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예, 그게 아닌 부분들에서는, 예, 승차감이, 예, 되게 좋았다.
음,
를 탑재한 그 가솔린 터보 모델입니다.
음,
뭐 셀토스는 가솔린 터보와 디젤의 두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뭐 디젤 엔진이 더 효율성이 좋죠. 효율성이 좋고, 예, 유지비도 좀 저렴하지만 뭐 가솔린도 뭐 엄청 연비가 나쁘지도 않고 뭐 성능도 괜찮은 편이라,
그쵸. 연비도. 이거 연비 얼만큼 나왔대요?
어, 고속도로 연비는 십,
네.
약 삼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십육 점 몇 나왔어요.
어, 일반적인 주, 그 아반떼가 예전에 십육 이러지 않나요?
예.
저 요즘 거는 좀
어, 그러니까 뭐 그, 그렇게 막 엄청 차이가 나진 않는데, 물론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사륜구동 모델이거든요. 사륜구동 차량이라서 이륜구동은 연비가 더 좋을 거예요.
아,
근데 이 차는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예, 그만큼의 연비는 안 나온다.
아, 자동.
예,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하지만 뭐 이게 그 백칠십 마력대의 그 성능을 가진 차량인데, 뭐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내가 원하는 만큼 차를 가속을 하고 속도를 올릴 수 있는 차량인데 뭐 연비 그 정도다 그러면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터보 모델이니까.
맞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스포츠에 놓고 이제 가속을 한번 해볼 텐데,
음. 아, 확실히 잘 나와요.
예, 뭐,
아, 역시. 근데 거의 그 에스유브이 느낌보다는 진짜 그냥 가솔린 터보차 타는 느낌이에요.
예, 그쵸.
응.
네,
어, 근데 저 엔진 소리 잘 올라오네요, 얘.
예,
오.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추월 가속이라 그러죠. 뭐 이런 것도 잘 하고, 그리고 스포츠 모드를 놓으면은 그 기어를 빨리빨리 그 upshift를 하지 않아요.
아,
왜냐하면 그 엔진의 출력을 충분히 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가속 페달에서 발을 놓더라도 한참 동안 그 기어를 물고 있다가 얘가 정말 가속을 할 의지가 없구나 라고 이제 드라이버의 의지를 판단하고 나서 그때 되면 이제 기어를 올리는 거고, 여기서 제가 다시 노멀이나 에코로 넘기, 넘기면 바로바로 기어를 올리면서 알피엠을 낮춰요.
음, 음, 어, 음, 음,
그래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주행을 하게 합니다.
음. 어, 근데 이게 그, 얘는 sound generator가 안 들어가요.
아, 안 들어간 것 같아. 예.
어,
소울 같은 느낌은 없죠.
야, 그럼 완전히 그 소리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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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laughs> 진짜 엔진 소리가 올라오는 거네요. <laughs> 오,
근데 그 나는 스포츠 모드를 놓으면은 엔진의 반응도 되게 가속 페달의 반응도 빨라지고 스티어링도 무거워지거든요.
음, 음,
근데 나는 그거는 좀 원치 않은데 변속만 좀 뭐랄까 스포티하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이걸 이렇게 매뉴얼 모드로 넘기면 여기 S로 뜨죠.
아, 음, 아, 수동, 음, 예, 아, 음,
변속 프로그램만 스포티하게 바뀌어지는, 예, S 모드로 들어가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내 필요에 따라서, 예, 전체적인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지만 변속기만 좀 더 스포티하게, 예, 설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렇게
어, 그 에이치디에이라는 기능을 제대로 활용 못할 수가 있죠.
음,
지금도 뭐 제가 주행을 하다가 뭐 그러면 안 되지만 의도, 의도적으로 스티어링에 힘을 빼면 뭐 알아서 이렇게 이런 거 <laughs> 예, 알아서 잘, 여기가 그냥 판교의 도로거든요.
음, 어, 음, 음.
근데 이 차로 유지 보조 기능 작동을 하면서 알아서 이렇게, 예, 예.
저도 약간 우측으로 가다가 알아서 이제 좌측으로 붙여주는.
아, 그쵸, 그쵸. 지금 핸들 잡으라고 경고등이 떴는데 절대로 이 기능은 지능형 그 안전 보조 기능이지 반자율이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스티어링 휠에 손을 올려놓고 주행을 하셔야 된다는 거.
네, 그렇죠.
예.
네, 이런 거 이제 만약에 혹시라도 이제 핸드폰 떨어뜨려가지고 이럴 때 한번 가끔씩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음. 음. 아, 만약에라도 핸드폰 떨어뜨리면 안 되지. 주행 중에 핸드폰을 왜 봐요?
아, 제 요 근래 한번 또 저희 회사분이 또 아이스크림 뽕 따드시다가 <laughs> 딱 들었다가 스티어링이 샥 한번 갔다가 <laughs> 올라온 적이 있어가지고.
사실 이제 이런 기능들이 탑재가 되면 될수록 더 안전하게 진짜 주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운전.
아, 네. 진짜 사고가 좀 덜 날 것 같아요.
예.
이런 거 있으면은.
그래서 이 차가 저는 하이클래스 에스유브이를 얘기를 하고 있어서 저는 왜 팰리세이드나 이런 차에 들어간 여기 방지등 켜면 여기 카메라 비춰주는 거 있잖아.
음. 음. 예.
그것까지 들어갔으면 어땠을까라고 했지만 그것까지 들어갔으면 차가 엄청 비싸졌겠지.
어우, 진짜 그럼 한 삼천육백 나오겠네. <laughs> 오육백 나오겠네, 진짜.
음. 이 차가 지금 제가 저희가 가격을 다시 확인해야겠지만 제가 알기로 얼추 한 삼천백만 원 정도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가는데 이 앞에서 하나 보여드릴 게 여기 내리막길 주행 보조 시스템이 있어요.
음. 음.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이게 예전에는 드르륵 드르륵 하면서 막 작동을 했거든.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아무 소리가 안 나죠.
음.
얘가 속도를 지금 제어를 해주는데, 예, 아무 소리가 나지 않고, 예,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속도를, 어, 천천히 유지를 해줘가지고 뭐 이렇게 오프로드를 혹시 가게 되신다면 유용하게, 예, 충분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다.
음. 음. 여기 어, 충분히.
단점이 뭘까?
그럼 단점이 있다면은 가격이 아닐까.
그치.
<laughs> 최고의 단점은 진짜 가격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가격이 또.
음. 어, 이거 되게 신기하다. 불이 꺼지네.
아니, 왜 센서 알아서 그냥 꺼지는 것 같아요, 계속.
어. 그 싸고 좋은 게 없다는 거가 이게 단점일래나?
음. 그, 그쵸.
싸면서 좋은 게 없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격은 지불해줘야 그만큼의 이제 우리가 원하는 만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이게 사륜구동의 풀옵션까지는 아니겠지만 적당히 뭐랄까 내비게이션도 꼭 넣으셨으면 좋겠고, 어댑티브 크루즈라고 하는 그런 지능형 안전장비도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래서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드라이브 와이즈로 묶여 있거든요.
음. 음.
드라이브 와이즈, 통풍 시트 정도?
음.
그리고 욕심을 내자면 앞에 엘이디 헤드램프까지 넣어서 타시면 그냥 제가 봤을 때 타면서 한 사, 오 년은 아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제가 보기에는 사, 오 년도 아니 제가 보기엔 다음 뭐 또 이제 새로운 기능들 나오지만 않으면은 제가 생각에 충분히 현재에서는
음. 그래서 저는 이게 은퇴하신 부모님, 이제 두 분이서 사시면서 자녀들 다 출가한 그런 부모님이 탑승, 운전하시기 참 좋은 차라 생각이 들고, 뭐 저처럼 싱글인 사람, 최기현처럼 가족이 있는 사람 다 어울리는, 사실은 코나 정도 내려가면 딱 앞좌석에만 약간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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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애매한. 그, 맞아요.
예, 근데 이 차는 되게 올라운드 플레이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 이제 오랜만에 짧, 짧아진 복장으로 <laughs> 예, 돌아왔는데, 예,
네, 오랜만에 한 셀토스 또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가 그 영상 업로드를 못한 지 꽤 공백이 있었는데 아마 이게 먼저 올라가겠지?
이거 먼저 올릴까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할까요?
이거 먼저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올리고 나머지, 예.
네.
공백에도 불구하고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구독자가 떨어지진 않았어.
아니, 구독자 떨어지지 않고 뭔가 아니 조회수가 계속 늘어나긴 하더라고요.
예. 예.
뭔가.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른 편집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